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전맹학교 소개해드리는 황가.
박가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또 새로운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왔는데요. 박가님, 오늘은 어디를 소개해 드릴 거죠?
오늘은 어, 제 뒤편에 보시면 오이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영어실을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곳에서는 이제 원어민 선생님과 영어 수업뿐만 아니라 이제 교과 선생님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어, 수업을 하고 이제 수업 시간에 간단한 뭐 그런 게임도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알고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가시죠. 스크린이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컴퓨터 이제 화면을 통해서 이제 스크린을 띄워 이제 학생들이 쉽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고, 그리고 편리하게 이제 어, 영어 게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어, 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대형 스크린이 있습니다. 어, 이 작은 어, 스크린 수업 자료를 이제 선생님이 띄워주시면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학생들이 어, 공부하는 이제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보시면 어, 간단하게 그냥 토크박스가 있, 있습니다. 어, 이 옆에는 이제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책들과 그리고 영어 교육 자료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서 학생들이 편리하게 어, 영어 교육 자료를, 자료를 찾고 그리고 그거 편리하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이제 어, 영어를 계속 하다 보면 지루할 수 있으니까 어, 좀 편리하게 어, 마음껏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노래를 부를 수 있고 영어 노래로 영어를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원어민 선생님과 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 원어민 선생님과 어, 인터뷰를 할 건데요. 원어민 선생님 이름은 모니카 선생님입니다. 어, teacher, hello.
Hi, nice to meet
아,
<laughs>
you.
아, 어, my name is 황가.
Panga, okay.
어,
어, my name is 박가.
Paka, <laughs> nice to meet you too.
<laughs>
어, teacher,
어,
Uh-huh.
어, is please, please introduce
you.
Mm-hmm.
uh, yourself, please.
Yes, sure. Um, my name is Teacher Monica. I came from California, um, and it's been a few months since I came here, but it's been a great pleasure.
음, 음.
Oh,
<laughs> Thank you.
What do you think uh, About my school.
Mm-hmm. Um, I think this school is great. I think it offers a lot of opportunities. Um, so I think it's a wonderful school, especially all the teachers, all the students. Mm-hmm. Every student is really amazing and they work hard.
음.
Um, so if you really want to learn English in a fun way, I would definitely recommend this <laughs> school.
Oh, wow.
어,
Yeah. <laughs> Thank you.
Wow.
thank you.
Teacher, thank you. 네, 오, 오늘 이렇게 어, 영어실 소개 및 어, 원어민 선생님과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어, 이제 오시면요, 더 예, 원어민 선생님이 더 좋게 가르쳐 주실 겁니다. 어, 한국, 한국말도 더 잘하시고요. 어, 그래서 오시면 영어도 쉽게 배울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재밌는 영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박사님, 오늘 이렇게 영어실을 어, 와봤고, 어, 또 이렇게 어, 원어민 선생님과 어, 인터뷰를 했는데요. 어떠, 어떻나, 어떠셨나요?
우리 대전맹학교가 참 좋은 학교고 그리고 여러 가지 시설들을 저희가 많이 소개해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어, 이곳으로 오시면 이제 영어 공부를 더 더욱 재미있게 어, 즐겁게 배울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저는 약속드리고 싶습니다.
어, teacher is together is ending.
Mm-hmm. Okay. Should we
어,
음, 음,
say bye?
예.
음.
Okay.
<laughs> 구독과
좋아요,
And subscribe.
어,
<laughs>
<laughs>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 예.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